안녕하십니까. 숙박서비스 표준화 기반 조성 사업을 신청한 금계뜰마을 대표 조병길입니다. 우리 마을의 숙박은 단체 손님을 위한 차별화된 숙소입니다. 가까운 횡성 베이스볼파크 및 횡성운동장 등을 이용하는 야구팀, 축구팀을 비롯하여 각종 학교의 MT, 종교단체의 수련회, 동창회 등 각종 단체 모임에 최적화된 숙소입니다. 넓은 잔디구장에서 스포츠 등 각종 행사를 진행하고 실내 다용도실에서는 실내 스포츠, 교육, 세미나, 만찬, 종교 행사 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을의 숙박 운영관리 인력은 대표 포함 3명이며 단체 객실 8실과 펜션형 개인 숙소 2동을 구비하고 있으며 최대 100명까지 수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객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대 14명을 수용하는 단체룸에는 냉난방기와 TV 등이 설치되어 있고 이불장에는 청결한 침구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최대 8명을 수용하는 작은 객실도 역시 시설은 동일합니다. 화장실은 1, 2층에 배치되어 있으며 각 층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사용할 수 있고 내부에는 샤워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별도의 샤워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수건 등 필요한 물품 등을 비치하고 있습니다. 단체 손님이 식사를 할 수 있는 취사시설로 대형 식당과 소형 식당을 갖추고 있으며 내부에서는 바베큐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근본 숙박서비스 표준화 기반 조성 사업을 통하여 더욱 질 좋은 숙박서비스를 제공하고 표준화된 기반을 조성하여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